안녕하세요. 옛 성현들의 말씀과 지혜를 알아보는 청곡의 니캉내캉입니다. 오늘은 공짜를 바라지 말라라는 내용으로 명심보감 한 구절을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아직까지 저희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지금 바로 붉은색 구독 채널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소동파 왈. 여기서 소동파는 북송의 문인으로 이름은 식이요, 호는 동파이며 당송 팔대가의 한 사람이랍니다. 무고이득천금이면 불유대복이라, 필유대화니라. 쉽게 풀이하면 소동파의 말씀에 아무 까닭 없이 많은 돈이 생기면 큰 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큰 재앙이 있다라는 의미랍니다. 명심보감에 나오는 이 구절을 누구나 알기 쉽도록 사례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전에 택시 운전을 하는 아버지와 어머니, 딸 이렇게 세 명이 같이 살고 있었는데요. 어느 날 아버지가 귀부인 한 분을 태우고 집까지 모셔다 드리고 오다가 뒷좌석을 보았는데 예쁜 지갑 하나가 떨어져 있더래요. 아버지는 궁금하여 지갑을 열어보았는데 그 속에는 다이아몬드 반지와 현금 뭉치도 몇 다발이 들어있었답니다. 아버지는 두근거리는 가슴을 진정시키려고 줄담배를 피워댔답니다. 이걸 어쩐다지? 모른 체하고 집에 가져갈까? 아버지는 셋방살이를 하는 아내의 얼굴과 귀여운 딸내미의 얼굴을 떠올리고 마음 한구석에 엄트는 욕심을 떨쳐버릴 수가 없었답니다. 그래, 마음 모른 체하고 이 돈으로 자그마한 아파트라도 하나 마련하자. 하느님이 내게 준 복을 차버릴 필요는 없지. 아버지는 일찌감치 집으로 돌아왔답니다. 그래 부인이, 아니 웬일이세요? 무슨 나쁜 일이라도 있었어요? 어머니가 눈이 둥그레져 묻자 아버지는 싱글벙글 웃었대요. 하면서 이젠 당신 고생하지 않아도 돼 하면서 다이아몬드 반지와 돈을 꺼내 놓았답니다. 어머니는 소스라치게 놀랐겠죠. 이게 웬 것들이에요? 죄다 당신 거야. 뭐라고요? 누군가 택시 안에 떨어뜨렸군요. 그래, 하느님이 내게 복이, 복을 주신 거야. 이 말을 듣고 어머니는 슬픈 얼굴을 지었답니다. 당신 내가 고생하는 걸 보고 이런 마음이 생긴 거로군요. 하지만 이건 우리 재산이 아니에요. 무슨 소리야? 이런 기회는 평생 없을 거야. 훔친 것도 아닌데 눈 딱 감고 우리가 씁시다. 하니까 안 돼요. 가난하게 살지만 남의 물건을 탐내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어서 파출소나 분실물 신고센터에 가져다 주세요. 했답니다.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애원하다시피 말했는데 아버지는 당신 이제 보니 바보구려. 굴러온 복을 차버리는 거요? 이건 복이 아니라 화예요. 어서 갖다 줘요. 그렇게는 못하겠어. 그럼 제가 신고하겠어요. 부부가 티격태격 다투고 있는데 딸내미가 학교에서 돌아왔답니다. 어머니는 딸내미를 와락 끌어안고 볼을 비볐어요. 그러면서 딸내미 보고 우린 가난해도 정직하지. 엄마 갑자기 무슨 말이에요? 아무 말 말고 대답을 해봐. 우리 가난해도 정직하지. 그래, 그래요 엄마. 그 봐요 아빠. 딸내미는 가난해도 정직하대요. 아버지는 모녀의 얼굴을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슬그머니 밖으로 나갔답니다. 잠시 후 택시 굴러가는 소리가 집 앞에서 들려왔는데요. 아버지가 택시를 몰고 가는 소리 같았습니다. 아버지는 차를 몰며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요. 아, 내가 잠시나마 잘못 생각한 거야. 아내 말이 옳아. 이건 복이 아니라 화일 거야. 그리고 아버지는 귀부인의 집을 찾아가 지갑을 그대로 돌려주었답니다. 그러자 지갑을 돌려받은 귀부인은 그 택시기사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제일 훌륭한 사람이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으며 대접을 극진히 해 주었답니다. 돌아오는 길에 아버지는 기분이 좋아 이렇게 생각을 했답니다. 쉽게 번 돈은 쉽게 없어지고 불로소득을 한 사람은 그 불로소득 때문에 화를 입을 거야. 그렇습니다. 노력하지 않고 얻은 재산은 자기 것이 아니죠. 잠시 자기 것이었다고도 쉽게 없어지고 맙니다. 그런가 하면 노력하지 않고 얻은 재산 때문에 벌을 받는 사람도 얼마나 많습니까? 사기를 치거나 부정한 재산을 모으려다가 화를 당한 사람들이 이 세상에 숱하게 많습니다. 노력을 하여 얻은 재산만이 오래가고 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일확천금을 노리는 로또 복권을 많이 구입들 하시죠. 로또 일 등에 당첨된 분들도 대부분이 처음에는 좋아했으나 공짜돈으로 인하여 방탕한 생활, 무절제한 생활로 대부분이 말로가 좋지 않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는답니다. 이러한 사례들을 볼 때 아무 까닭 없이 많은 돈이 생기면 큰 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큰 재앙이 있으므로 아빠 찬스나 엄마 찬스를 기다리거나 불공정한 행동으로 부를 축적하지 말고 열심히 일하고 노력하여 스스로 살아가는 자세가 중요함을 일깨워주고 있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처럼 공짜를 바라지 말라는 말은 전에 이 채널에서 방송한 세상에 공짜는 없다라는 천하막무료와 땀을 흘리지 않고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는 무한불성과 상통하는 말이라고 할 수 있죠. 천하막무료나 무한불성에 대한 내용을 보시려면 상단에 나오는 자막을 클릭하시면 보실 수가 있답니다.
오늘은 소동파 왈 무고이득천금이면 불유대복이라 필유대화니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천하막무료나 무한불성을 보시려면 왼쪽에 있는 무한불성을 누르시면 보실 수가 있답니다. 어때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가운데 니캉내캉을 누르시면 구독 버튼이 나오는데 지금 바로 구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